안녕하세요. 세종스튜디오입니다. 한국경제신문 경제부 강경민 기자고요. 오늘 구독자님들께 설명드릴 주제는 상속세 제도 개편 방향입니다. 구독자님들께서 왜 상속세라는 주제를 갑자기 들고 나왔는지 좀 궁금하실 거예요. 제가 왜 들고 나왔냐면요. 오늘이 11월 4일이잖아요. 이 11월은 예산과 세제 국회 심의가 있는 달입니다. 일단 내년도 예산안에 대해서 국회 심의를 거쳐야 하고요. 그리고 예산안뿐 아니라 정부가 지난 7월 말에 발표했던 세법 개정안에 대해서도 이제 국회 조세 소위를 거쳐서 이제 본회의에 회부가 되게 됩니다. 정부가 지난 7월 말 발표했던 세법 개정안 되게 많거든요. 그 중에서 정말 핵심이 두 가지로 나뉠 수 있는데요. 첫 번째가 금투세입니다. 그런데 오늘 방송하기 전에 사실 기사가 많이 났는데 오늘 아침에 이재명 민주당 대표가 정부가 이제 금투세를 폐지하겠다고 세법 개정안을 제출했는데 이재명 대표도 이제 투자자들을 위해서 금투세 폐지에 동의하겠다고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국회 통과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금투세는 사실 해결이 이제 사실상 된 건데 남은 한 가지 핵심이 바로 상속세입니다. 정부에서는 이제 과거 정말 부자들만의 전유물로만 여겨졌던 상속세가 이제 중산층의 세금이 되고 있다. 그래서 중산층의 세부담을 완화해주기 위해서 상속세제를 개편하겠다. 이런 목표로 이제 세법 개정안을 제출을 했어요. 근데 이제 야당에서는 아니다. 상속세제 개편은 부자 감세라고 반대하고 있는 상황이고 사실 어떻게 될지 몰라. 일단 국회 논의사항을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 오늘 이 자리에서 구독자님들께 상속세가 무엇이고 그리고 정부가 어떤 식으로 상속세를 바꾸려고 하는지 그리고 왜 야당이 반발하는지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자료 들어가 보시겠습니다. 일단 상속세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제가 간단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상속세는 사망으로 해당 재산이 가족이나 친척 등에게 무상으로 이전되는 경우 피상속인의 상속 재산에 대해서 부과하는 세금입니다. 여러분들 다 아시는 내용일 거예요. 그런데 제가 여기서 밑줄 친 거 있죠. 사망, 피상속인의 상속 재산이라는 거에다 제가 검은색으로 밑줄을 친 이유가 있습니다. 보통 상속세하고 증여세를 좀 헷갈리시는 분들은 있는데 상속세와 증여세가 이제 공통점이 있습니다. 상속세법 및 증여세법에 명시가 되어 있는 거고요. 그리고 해당 재산이 무상으로 이전되는 경우 부과되는 세금이라는 것도 동일합니다. 다만 차이점이 있다면 상속세, 첫 번째 이제 사망이라는 거죠. 증여세는 생전에 이루어지는 거잖아요. 그리고 두 번째, 상속세는 피상속인의 상속 재산에 대해서 부과되는 세금인데 증여세 같은 경우에는 내가 증여받은 재산에 대해서 부과하는 세금이에요. 그리고 또 다른 차이점도 많습니다. 사실 이제 상속세라는 거는 사실은 불가피하게 의도한 게 아니잖아요. 사망이라는 건 불가피하게 어쩔 수 없는 건데 증여세 같은 경우에는 사실 자발적으로 이루어지는 행위거든요. 뭐 세테크라든지 이제 그런 차원에서 이제 자발적으로 이루어지는 거기 때문에 공제 기준도 다 달라요. 통상적으로 상속세 같은 경우에 공제 금액이라든지 공제 한도라든지 공제 범위가 더 넓습니다. 이게 불가피하게 받는 것이기 때문에 일단 상속세와 증여세의 차이는 그 정도다. 이렇게 차이점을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일단 상속의 순위는 민법에 우선순위가 다 명시가 돼 있어요. 1순위, 2순위, 3순위, 4순위. 일단 1순위는 직계 비속과 배우자입니다.
직계 비속, 뭐 존속 이 표현 다 아시죠? 직계 비속 같은 경우에는 비속은 항렬이 나를 기준으로 했을 때 밑에 아들, 딸, 손자, 손녀 이렇게 얘기하는 거고요. 그다음에 그리고 2순위가 이제 직계 존속이 되는 건데 일단 저를 기준으로 위에 부모님이라든지 이제 조부모님, 여기서는 존속에서는 외조부도 해당이 되는 겁니다. 일단 이 1순위다, 2순위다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렇다면 여기서 또 궁금증이 생기죠. 같은 순위의 상속인이 여러 명일 경우 직계 비속이 1순위라고 했잖아요. 근데 이제 아들, 딸도 있을 수 있고 손자, 손녀가 있을 수 있는 경우, 그렇다면 이때는 피상속인과 촌수가 가장 가까운 자가 상속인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만약 촌수가 같은 상속인 여러 명일 경우는 어떨까요? 이럴 때는 공동상속입니다. 예를 들어서 보시면 이해가 되실 거예요. 아들과 딸이 있고 그 다음에 손자녀가 있는 경우 이 네 명 모두 다 직계 비속이잖아요. 그런데 직계 비속이라 하더라도 촌수가 가까운 사람이 상속인이 되기 때문에 아들, 딸이 상속인이 되는 겁니다. 손자녀는 상속인이 될 수 없어요, 이 경우에는. 그런데 이제 아들과 딸은 촌수가 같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들 A와 딸 B가 공동 상속인이 되는 겁니다. 먼저 이건 간단하게 이제 상속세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 이제 본격적으로 여러분들이 궁금하시는 상속세 뭐 어떻게 계산하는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간단합니다. 상속세 얼마나 내야 되는 거면 과세표준에서 세율을 곱한 것에서 공제액을 빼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과세표준, 이 과세표준 우리 흔히 과표라는 얘기 많이 하잖아요. 과표는 어떻게 나오냐면은 전체 재산 과세 가액에서 상속공제를 빼는 겁니다. 이게 표현이 어려운데 간단합니다. 사실 여기 제가 이거 굵직굵직하게 크게 있는데 사실 이 과세가액을 구할 때도 최근 10년 내 사전 증여가 얼마 있었는지 이런 것도 다 감안을 하긴 하는데 이런 거 다 없이 그냥 굵직굵직한 것만 제가 표현을 드린 거예요. 이 여기 보시면 이게 과표 구간입니다. 누진세고요. 일단 총 5개 구간이 있습니다. 일단 10%부터 50%까지 있고요. 30억 원 초과가 이제 50% 세율이 부과가 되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상속세에 대해서 좀 그동안 많이 보셨거나 이제 기사를 많이 접해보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질문을 할 수 있어요. 아니, 내가 기사를 봤더니 우리나라의 최고 상속세를 뭐 60%라는 얘기가 있던데 최고 세율이 무슨 50%냐, 60%라는 얘기가 있는데 이거 반은 맞고 반은 틀린 얘기입니다. 무슨 얘기냐면은 여기에 이제 주식 기준으로 대주주들, 최대주주에게는 사실 할증이 붙어요. 20%의 할증이 붙어요. 그렇기 때문에 0.2 곱해서 60%가 되는 거예요. 왜냐면은 이 세법이라는 거는 실질과세 원칙에 따라 부과되기 때문에 쉽게 말해서 시장 가격에 따라서 부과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정확하게 말하면 사실 우리나라 세법상 정해진 상속세 최고세율은 60%라고 보기는 어렵고, 이 60%는 시장 가격을 반영해서 60%에 준하는 세금을 낸다 그 뜻이고, 실질적인 최고세율은 명목세율 기준이죠. 명세는 50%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건 세율이고 옆에 이제 공제가 많다고 말씀을 드렸죠. 공제가 다양합니다. 일단 기초공제 2억 원이 있고요. 일괄공제 5억 원, 그리고 자녀공제 인당 기준으로 5천만 원입니다. 배우자 최소 5억 원, 5억 원에서 30억 원 사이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이렇게 일괄 쭉쭉 얘기하니까 사실 잘 안 와닿으실 거예요. 그래서 사실 이거는 정말 시뮬레이션으로 예를 들어서 얼마의 과세가액이 얼마인데 그래서 공제가 얼마고 그래서 실질적으로 얼마의 세금을 내야 되느냐고 좀 이따가 제가 시뮬레이션을 통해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렇다면은 도대체 우리나라에서는 상속세를 얼마나 많이 내느냐, 이게 또 궁금하시잖아요. 지난해 과세 대상 피상속인은 19,943명, 2만 명입니다. 근데 이제 기준이 사망자 기준, 돌아가신 분 기준이에요. 그러니까 피상속인은 쉽게 말해서 사망하신, 돌아가신 분들을 대상으로 하는 거예요. 그래서 돌아가신 분들 중에서 얼마나 상속세를 냈느냐라는 뜻입니다. 이 상속세 과세 대상은 사실 좀 보면 숫자만을 보면 계속 늘어나고 있어요. 사실 2000년에는 지금부터 24년 전이죠. 이때는 이제 1389명이었는데 거의 20년 새에 한 10배 이상 늘었죠. 근데 이 숫자만 보고는 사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 지금 2만 명이잖아요. 근데 우리나라 전체 국민이 5천, 그냥 5천만이라고 할게요. 아니 이렇게 하면은 우리나라 국민 중에 0.04% 이 수치가 맞죠? 0.04%만 내는, 아니 확실히 이거 정말 정말 극소수 부자들만 내는 세금이네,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근데 이게 바로 숫자의 함정입니다. 왜냐? 분모가 전체 국민을 보면 안 되는 거예요. 제가 다음 장에 설명을 드릴게요. 상속세 과세 비율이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상속세 과세 비율은 분자가 상속세 과세 대상자고요. 분모가 전체 피상속인, 사망자가 돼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실제로 돌아가신 분들 중에서 얼마나 상속세를 냈느냐가 과세 비율인 거예요. 전체 국민으로 하면은 숫자의 함정, 오류가 생기는 겁니다. 그렇게 봤을 때 작년 기준으로 6.82%입니다. 역대 최고였어요. 사실 이 상속세 과세 비율이 1%를 돌파했을 때가 2008년이었거든요. 빠르게 사실은 올라가고 있어요. 왜 올라가냐면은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사실 부동산 전체 자산 비중 중에서 부동산이 크잖아요. 부동산 가격이 계속해서 지금 급등하고 있었기 때문에 상속세 과세 비율도 계속 올라가는 거예요. 특히 서울 등 수도권 같은 경우가 상대적으로 다른 지역에 비해서 집값이 비싸잖아요. 특히 서울이. 그럼 서울의 상속세 과세 비율 얼마인 줄 아세요? 15%입니다. 작년 기준입니다. 이 역시 2012년에는 4.70%였는데 거의 10년 만에 3배 이상 늘어난 거예요. 쉽게 말하면 이거는 돌아가신 분들 기준으로 서울 시민 100명 중 15명꼴로 상속세 과세 대상이 된다. 돌아가신 분 피상속인 기준입니다. 100명 중 15명꼴로 상속세 과세 대상이 된다. 이 뜻입니다. 근데 제가 여기서 이 종합부동산세 과세 비율이 지난해 2.1%, 이거는 제가 왜 그러냐면 비교를 하려는 거예요. 여러분들 우리 종합부동산세, 종부세 하면은 대표적인 이제 부자 세금이다, 뭐 상류층 세금이다 이런 얘기 많이 하시잖아요. 근데 종합부동산세, 종부세 과세 비율이 지난해 2.1%였어요. 이 종합부동산세 과세 비율은 어떻게 나오냐면은 종부세 과세 인원에서 분자가 과세 인원이 되는 겁니다. 종부세 과세 인원에서 분모는 재산세 과세 대상. 왜냐면 종합부동산세를 내는 기준이 분모는 재산세 과세 대상 중에서 과세 인원을 봤을 때 2.1%예요. 종부세 과세 비율은 2.1%, 상속세 과세 비율은 6.8%다. 3배 차이가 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상속세라는 게 종부세를 넘어서 중산층의 세금으로 변질이 됐다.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일 궁금해하실 세액 계산을 한번 해볼게요. 시뮬레이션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KB부동산 기준이에요. 올 9월 말 서울 아파트 평균 매매가가 12억 4,378만 원입니다. 이것 좀 제가 계산을 조금 편하게 하려고 12억 4378만 원 대신에 그냥 12억 5천만 원으로 12.5억 원으로 퉁치겠습니다. 가정입니다.
첫 번째 가정, 상속재산이 12억 5천만, 12.5억 원이에요. 그런데 배우자 한 명과 자녀 한 명일 경우에는 산출세액이 어떻게 될까요? 일단 배우자 공제 제가 최소 5억이라고 말씀드렸죠. 일단 5억, 배우자 공제 5억의 공제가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일괄공제가 더해져요. 왜 일괄공제 5억 원이 더해지냐면은 기초공제도 있습니다. 그리고 자녀공제가 있는데 자녀공제는 인당 5천만 원이에요. 그래서 기초공제와 자녀공제 합계액이 5억 원 미만일 경우에는 그냥 일괄적으로 5억 원을 빼주는 거예요. 만약에 기초와 자녀공제를 합한 금액이 5억 원을 넘어가면 그 금액으로 하면 됩니다. 그런데 자녀공제가 인당 5천만 원이잖아요. 만약에 5억 원을 넘으면 볼까요? 기초공제가 2억 원이니까 자녀공제가 3억 원 이상이 돼야 되겠죠? 근데 자녀공제가 3억 원 이상이 되려면은 인당 5천만 원이니까 자녀가 6명 이상이어야지만 된다는 뜻이잖아요. 물론 6명 이상인 가구도 있겠지만 사실 많지 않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대부분의 일괄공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일괄공제와 배우자공제 전체 공제가 10억 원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전체 상속가액에서 10.5억에서 이 전체 공제 10억을 뺀 2.5억이 과표가 되는 거예요. 2.5억의 과표 얼마였죠? 앞에서 2.5억 원의 과표에는 세율이 얼마나 적용됩니까? 20%죠? 그리고 누진공제액이 0.1억 1천만 원이네요. 그렇기 때문에 이 2.5억 과표에서 20%를 세율을 곱한 후에 그 다음에 누진공제 0.1억 원을 빼줘서 0.4억 원, 4천만 원의 세금이 나오는 겁니다. 그 다음 두 번째 시뮬레이션 가볼게요. 동일합니다. 상속재산 12.5억 원이고 다만 배우자가 없이 자녀가 2명일 경우 어떨까요? 이 경우에는 배우자가 안 계시니까 배우자 공제는 0원이 되겠죠. 이 경우 역시 이제 자녀가 2명이기 때문에 자녀가 6명 이상이지 않는 의미가 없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도 일괄공제 5억 원이 붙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제 금액은 배우자가 있을 때보다 전체 공제는 절반으로 훅 줄어요. 5억 원. 그래서 상속가액에서 12.5억이었죠. 그다음에 공제 5억 뺀 7.5억이 과표가 되는 겁니다. 7.5억의 과표는 얼마였습니까? 7.5억 여기 보시면은 세율이 30%죠. 그리고 누진공제가 0.6억 6천만 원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과표 7.5억에서 세율을 곱한 다음에 누진공제를 뺀 1.65억 원이 산출세액이 되는 겁니다. 어떻게 좀 이해가 되시려나 모르겠어요. 앞으로 이제 정부가 어떻게 바꾸려고 하는지에 대한 시뮬레이션도 있으니까 좀 계속 들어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게 이제 예전에 정말 0.1% 이런 부자들의 전유물로만 여겨졌던 상속세가 점점 더 이제 과세 대상이 확대되면서 중산층의 세금이 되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세 부담을 줄여줘야 된다는 약간 여론이 어느 정도 형성이 됐어요. 그렇기 때문에 정부가 이번에 지난 7월 말에 세법 개정안에 어떤 내용을 담았냐면요. 네 가지로 좀 요약을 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최고세율을 인하를 해줬어요. 여기 현행하고 보시면은 이제 개정인데 이 현행은 현재 세법 상증세법이고요. 이 개정은 이제 정부가 이렇게 바꾸겠다. 물론 이 개정안은 국회를 통과해야지만 적용이 되는 겁니다. 일단 이 최고세율 50%를 40%로 낮춰줬어요. 이게 첫 번째입니다. 두 번째, 과표를 조정했는데 이 과표가 5개 구간이었잖아요. 이거를 4개 구간으로 좁혔어요. 대신에 이제 가장 밑단계에 있었던 1억 원 이하의 10% 이거를 과표를 2억 원 이하까지 확대를 해준 거예요. 그게 두 번째. 세 번째, 누진공제도 확대해줬습니다. 일부 구간에 한해서. 보시면은 이제 5억 원 이하 누진공제 0.1억, 10억 원이 0.6억이었죠. 여기 같은 경우에서 0.2억, 0.7억으로 올려줬어요. 대신에 이 30억 초과에 대해서는 낮췄고요. 10억 원 초과로 바꾸면서 1.7억으로 이제 낮췄고요. 이건 부자 감세를 의식한 겁니다, 사실은. 그랬고 네 번째가 사실 이 네 번째가 핵심이에요, 사실은. 자녀공제 확대입니다. 인당 5천만 원이라 그랬죠. 이거를 10배 상향했어요. 5억 원. 2016년 만에 8년 만인데 2016년 이전에는 인당 3천만 원이었거든요. 2016년에 5천만 원 올린 다음에 이제 8년 만에 다시 5억 원으로 10배를 상향한 겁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던 상속의 세율과 과표 조정은 1999년 이후 25년 만이고요. 25년 동안 우리 부동산 가격이 계속 급등했는데도 불구하고 사실 그동안 계속 유지가 되었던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 과세 대상이 급격히 늘어난 것이고요. 그러면 이번에도 시뮬레이션을 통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래서 얼마나 세부담이 줄어드느냐. 상속재산이 25억 원이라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25억 원이라고 가정을 했는데 이제 배우자 1명과 자녀 2명일 경우입니다. 일단 현재 기준, 정부가 제출한 세법 개정안이 아닌 현행 상증세법 기준으로 어떻게 되는지 보겠습니다. 일단 공제 금액이 어떻게 됩니까? 배우자 공제 5억 들어가죠. 그리고 현재 기준에서는 자녀 공제가 인당 5천만 원이기 때문에 6명 이상이면 의미가 없다. 그래갖고 일가 공제 5억 원이 적용된다. 그래서 전체 공제 10억입니다. 그래서 25억에서 10억을 빼면은 15억 원 과표가 나오죠. 15억 원 과표는 얼마입니까? 세율이 40%. 누진공제 1.6억이죠. 그래서 세율 40% 곱한 다음에 누진공제 빼서 4.4억 원, 4억 4천만 원을 지금은 내야 돼요. 그런데 정부가 이렇게 바꾸겠다고 한 이 개정안에 따르면은 배우자 공제는 동일합니다. 배우자 공제하고 기초는 다 동일해요. 그런데 바뀐 게 뭐라 그랬죠? 핵심이 자녀 공제죠. 자녀 공제가 5천만 원에서 5억으로 올랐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자녀 2명일 경우 가정했죠. 그렇다면은 자녀 공제가 10억 원이 되는 거예요. 엄청 늘어났죠. 여기에 더해서 기초공제까지 들어갑니다. 왜냐면 일가공제가 아니니까. 기초공제 2억 원도 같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전체 공제가 17억 원이 되는 겁니다. 전체 공제 17억. 그래서 상속가액에서 17억을 뺀 8억이죠. 8억이 과표가 되는 것이고 8억의 과표는 얼마입니까? 여기 보시면 8억의 과표가 이제 세율이 30%고 누진공제액이 0.7억이죠. 그렇기 때문에 1.7억 원의 세금. 배우자 1명과 자녀 2명의 경우 현재는 4억 4천만 원을 내야 되는데 지금은 개정안이 만약에 이제 바뀌게 되고 현실화 된다면, 적용이 된다면은 1억 7천만 원만 내도 된다는 거예요. 2억 7천만 원을 아낄 수 있는 겁니다. 근데 이제 제가 왜 자녀 공제가 핵심이라고 말씀드렸냐면 상속받는 자녀가 늘어날수록 세부담이 줄어든다는 뜻입니다. 한 자녀일 경우에서는 기존과 바뀌었을 때 얼마나 차이가 나냐면 0.9억을 덜 낼 수 있어요. 두 자녀일 경우 2.7억을 덜 낼 수 있고, 만약에 세 자녀일 경우에서는 4억 원을 덜 낼 수 있는 겁니다.
이게 정부에서는 일단은 이 저출산, 낮은 출산율을 감안해서 자녀가 많을수록 혜택을 더 주겠다, 이 목표입니다. 물론 이제 정부에서는 이렇게 중산층을 앞세워서 상속세 세부담을 경감해 주겠다 이렇게 했는데 이거에 대한 반대급부도 있죠. 이렇게 세부담이 줄어들면 어떻게 됩니까? 당연히 세수가 감소하죠. 정부에서 순회법 기준으로 이제 냈을 때 올해 대비 매년 4조 원 정도의 상속세수가 감소합니다. 근데 이제 정부에서는 이 4조 원을 감소하는 거는 중산층 세부담 완화를 위한 상속세 정상화라는 입장이에요. 근데 제가 이제 국회는 지금 현재 그 법률권이 과반을 차지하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야당이 반대하면 이거는 법은 통과 못합니다. 야당은 어떤 입장이냐면요. 야당은 반대합니다. 부자감세라는 입장이에요. 물론 야당도 집 한 채로 인한 과도한 상속세 부담은 줄여줘야 된다는 공감합니다. 애꿎은 중산층이 정말 상속세 폭탄을 맞는 거에 대해서는 야당도 우려하고 있어요. 하지만 이 정부에서 내놓은 세법 개정안에는 반대를 하고 있는 게 첫 번째입니다. 최고세율 인하. 왜 최고세율 인하 해줬냐? 이거는 부자들만을 위한 거 아니냐? 이건 부자감세다라는 게 야당 입장이고, 그 다음에 이 자녀공제에 대해서도 사실 야당은 반대 입장이에요. 자녀 수비례 공제할 경우 과도한 세경감이 우려된다는 것이 이제 그 야당 입장인데, 사실 이제 이게 그 조금 더 들어가려면 복잡한데, 이게 1차 상속이라는 것도 있고 2차 상속이라는 게 있어요. 이제 부모님이 사실은 이제 두 분이 계실 때 한 분 돌아가셨을 때 그때마다 사실은 이제 공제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실질적인 세부담이 너무 줄어든다, 자녀가 많아서. 이게 바로 야당의 주장인데, 그렇기 때문에 자녀 공제를 확대하는 것보다는 차라리 일괄 공제를 5억 원에서 8억 원으로 높이자라고 이 세법 개정안을 이미 제출을 했습니다. 근데 이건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어요, 사실은. 그래서 요약을 하면은 이렇게 정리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중산층 세부담 절감, 그다음 비정상화의 정상화라는 사실은 명분이 있어요. 일각에서는 사실 이런 얘기도 나와요. 아니, 상속세를 전면 폐지해야 된다는 사실 주장도 있습니다. 특히 이제 왜 배우자에 대해서까지 상속세를 부과를 하느냐 라는 지적도 있고요. 반면에 이제 야당의 주장인데, 이제 이거는 완전한 부자 감세다. 그리고 이 상속세라는 거에 부의 재분배 효과가 있는데 이렇게 상속세를 완화해 주면은 부의 대물림 강화가 일어날 수 있다. 이런 주장이 지금 첨예하게 맞서고 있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상속세 완화가 중산층 세부담 절감 그리고 비정상화의 정상화를 위해서 정말 필요하다고 보십니까? 아니면은 이 상속세 완화는 결국 부자 감세고 부의 대물림 강화이기 때문에 현행 제도가 유지돼야 된다, 아니면 더 강화된다고 보시는지 궁금합니다. 저는 여기서 제 의견을 말씀드린 게 아니라 여러분들하고 같이 한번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께서 이 방송이 끝난 다음에 저 유튜브 댓글에다가 좀 의견을 가감없이 남겨주시면은 좋겠습니다. 일단 이 상속세 이 개편은 아마 이제 11월에 말까지 이제 국회 기재위 조세소위가 진행되는데 이제 치열하게 토론을 하고 치열하게 협의를 거칠 겁니다. 결과가 나오는 대로 제가 여러분한테 그때 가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이상으로 상속세 개편 방향에 대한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